본문은 사무엘하 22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2장에 딱 보면은 서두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다윗의 승전가라고 나옵니다. 오늘 사무엘하 22장의 말씀은 시편 18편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시편 18편과도 동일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승전가의 배경은 사무엘하 22장의 1절에 나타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과 그 모든 원수의 손에서 구원한 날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승리하였습니다라고 올려드리는 그 승전가에 해당하는 시가 오늘 사무엘하 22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인 22장 20절부터 29절의 말씀은 특히 그 승전가 가운데서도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자였는지를 나타내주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2017년 한 해에 저는 이제 더 이상 저희가 행복한 교회뿐만 아니라 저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이제 좀 준비하는 과정 좀 그만하고 정말 이제 승리하고 많이 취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2017년에는. 근데 개인적으로 내지는 행복한 교회 이제 교회 내적으로 봤을 때 2014년, 15년, 16년을 오면서 아마 있으셨던 분들은 조금 느끼셨을 수도 있을 텐데 걸러내는 과정, 훈련하는 과정, 채우는 과정이 있었다면 2017년에는 온전히 취하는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선포합니다. 또 2016년, 15년처럼 저희가 또 과정 안에 있으면 힘들 수도 있잖아요. 좀 지칠 수도 있어요. 물론 과정에 없을 수는 없겠지만 2017년에 더욱더 기쁨으로 취하시는, 그리고 오늘 본문처럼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심을 선포합니다. 오늘 내용, 이제 본문의 내용을 미루어 볼 때 일단 우리가 다윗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자였는지를 말하는 이 부분을 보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떠한 자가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보면은 다윗이 20절부터 29절의 내용을 요약해 볼 때 먼저 다윗은 21절에 공의로운 자였다라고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도를 지키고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는 그런 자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법도를 지키며 죄 앞에 완전한 그러한 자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윗의 이러한 부분들을 볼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뭔가 이거를 다 지켜야 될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근데 어느 정도는 분명히 일리 있는 말이에요. 저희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세상 앞에서 우리가 승리하고 이 다윗이 승전가를 부를 이때처럼 우리가 승전가를 부르기를 원한다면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부분을 지켜야 되는 부분은 있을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내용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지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완전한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저희 행복한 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은 더 기쁨으로 채우시고 누리며 생명 안에서 거하시는 것까지 나아가실 때 정말 온전한 승전가를 울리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 본문을 보다 보니까 20절에서 29절의 내용을 보면은 다윗이 자신 스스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자였는지를 굉장히 어필을 합니다. PR을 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이런 자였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본문의 구성을 굉장히 보면은 굉장히 재밌는 게 있어요. 21절부터 27절까지는 뒷페이지도 한번 보시겠어요? 잠깐. 27절까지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어떤 자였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21절부터 27절을 싸고 있는 20절과 28, 29절을 보면 어떠냐면요. 28, 29절을 먼저 보고 20절 읽겠습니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20절도 한번 볼까요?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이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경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상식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교회를 적어도 몇 년만이라도 다니신 분들이라면 다윗이 본인 스스로 이렇게 얘기하기가 굉장히 창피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분명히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승리한 자였고 하나님이 세우신 자였고 하나님이 사랑한 자였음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다윗이 어떠한 잘못을 저질렀는지 역시도 우리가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28절의 내용을 보면 어떻게 보면 28절의 내용이 다윗의 전적인 고백이 될 수도 있어요. 28절의 내용이 주께서 곤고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다윗이 분명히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교만한 자였기 때문에 간음하고 그리고 충신인 우리아를 죽이는 일까지 벌어졌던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께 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내가 하나님 앞에 완전한 자였다라고 본인 스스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는 승전가를 울리는 자가 되기 위해서 이런 사람이 됩시다가 아니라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20절 말씀 보면 다윗이 21절 이하의 내용을 볼 때 다윗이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분명히 이 다윗의 이 시대의 율법 내지는 법으로 볼 때 다윗은 절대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이고 다윗은 하나님 나라와 전혀 상관이 없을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과 전적인 은혜와 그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시는, 사랑하시는 그러한 선택의 결과가 낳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오늘 본문 22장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정말로 올 한 해는 우리가 분명히 승리하고 아까 제가 2017년에는 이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한 그게 실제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렇게 실제가 됨을 선포함과 동시에 그것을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다윗이 잘한 것도 맞아요. 하지만 다윗이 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게 사실 본문의 핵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생명 안으로 더욱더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과정 안에서 더욱더 발전하고 더욱더 좋아지고 있고 이제 열매를 맺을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에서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하실 수 있는 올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로 시작하시는, 무엇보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심으로 2017년을 기쁨으로 맞이하실 수 있는 저희 행복한교회 모든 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1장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마리아가 가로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구주를 기뻐함은 그 계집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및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1장의 말씀은 사실 오늘 본문에 나왔던 사무엘하 22장과 굉장히 비슷한 내용이 많이 나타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분명히 다윗이 이전에, 오늘 본문 이전에 굉장히 어둡고 어려웠던 상황과 환경에 많이 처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장에서 말하고 있는 마리아의 상황도 처음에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는데 그 계집종의 비천함을 주님께서 돌아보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나타나는 건 뭐냐면 다윗의 이야기와 마리아의 이야기를 볼 때 다윗과 마리아의 상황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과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환경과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딱 밟고 있는 이 땅 자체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바꿔버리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성경의 많은 부분들에서 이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많은 위인들도 있었고 성경에 많은 사람들도 있었지만 결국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나를 돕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셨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전적으로 인정해드리고 올려드리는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누가복음 1장 30에서 33절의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두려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보라, 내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정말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 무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해 드릴 때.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영원 무궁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고 성경의 모든 부분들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다? 그럼 그냥 그 복을 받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받을 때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 뭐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그 입술이 실제가 되는 겁니다.
아멘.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정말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다윗의 이야기를 볼 때 어떻게 해야 되겠다, 어떻게 해야겠다, 올 한 해 내가 이제 이렇게 해야겠다, 올 한 해는 내가 좀 더 어떤 식으로 살아야겠다, 분명히 이런 계획들 많이 세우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 모든 계획 위에 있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는 삶이 되어야겠다.
음,
2017년은 반드시 그런 한 해가 되셔야 합니다. 그 2017년에 저는 진짜로 우리 행복한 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고 많이 좀 복도 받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선결 조건이에요.
아멘.
그게 바로. 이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해드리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복을 받는 건 뭔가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뭔가 잘못된 거예요. 그냥 뭔가 복을 받기 위해서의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그냥 그게 익숙해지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렸는데 금요일날 설교 드렸던 부분의 일부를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혹시 밴드에 전도사님이 아마 금요일인가에 글을 남기신 거를 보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행복한 교회 밴드에도 올리셨나요? 예, 아마 그 사업하는 MBG 밴드에만 그거 올리셨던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이었냐면 축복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어요. 축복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축복의 기본적인 원리는 이겁니다. 뭐냐면 제가 만약에 현수 형제 안에 있는 주님의 좋은 것들을 볼 때 정말 그냥 저게 사모가 돼요. 만약에 저 안에 있는 어떤 것이 내가 사모가 될 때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거 나한테 주세요. 하나님 저도 나도 갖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보통. 근데 축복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하나님 내가 저 형제를 축복합니다. 저 형제 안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축복합니다라고 말할 때 그 안에 있는 것이 나에게 실제가 된다라는 것이 축복의 원리라고, 그리고 표면적인 원리라고 아마 2년 정도 전에 목사님이 한번 이야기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을 적용하다 보니까 잘못 적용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떤 경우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축복에 대해서, 그러니까 축복이 저는 세 개 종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세 가지 종류가. 첫 번째, 능히 축복을 해야 될 사람한테 하는 축복이 있습니다. 축복을 받아야 될 사람이 분명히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 축복하는 거. 그리고 로마서 12장인가 14장에 보면 나를 박해하는 사람을 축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이 사람을 도저히 축복을 못하겠는데 축복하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금요일에도 말씀드렸는데 어떤 이야기냐면, 행복한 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고 발전하기 위해선 지금보다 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보다 생명도 더 많이 되시고 인격적으로 더 성숙하신 분들이 더 많이 올수록 더 발전하는 거예요. 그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한 분들이 교회에 오셨을 때 그분들 축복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그것이 실제가 되셔야 돼요. 보통 일반적인 대기의 교회들을 보면 나보다 잘난 사람들이 오면 축복을 못 해줍니다. 보통 시기해요. 보통 질투하고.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더욱더 성장하고 더욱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분들까지도 축복하고 세워주시고 인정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분명히 행복한 교회가 더욱더 성장하고 더욱더 부흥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았어요. 사실. 근데 그때마다 뭔가 어떠한 각각의 다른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씩 실수한 부분들이 있었겠지만 저는 그 중에 한 가지의 이유가 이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더 축복해 줄 수 있어야 돼요. 뭔가 우리보다 더 발전할 수 있을 만한 사람들이 왔을 때 그 사람들을 더 축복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고 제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생명에 대해서 조금 알아가고 있다라고 하지만 제가 처음에 이곳에 왔을 때 제가 이 정도로 생명이 많이 되고 말씀을 많이 알았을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절대 아니거든요. 동일합니다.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그 어느 누구도 처음에 오셨을 때부터 지금과 같은 인격과 지금과 같은 생명의 상태였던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오실 분들 가운데서도 더 발전 가능성이 많고 더욱더 생명이 될 수가 있고 더욱더 인격이 성숙된 분들이 오셨을 때 그럼 그분들도 그렇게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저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의 모든 말씀들에서 에베소서 4장에서 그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교사로, 어떤 사람은 가르치는 자로 이렇게 세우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분들이 오셨을 때 우리가 축복하고 세워주실 수 있는 입술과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럴 때 저희가 더욱더 저희가 성장할 수 있고요. 교회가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올 한 해가 저희가 내적으로 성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는 교회도 분명히 부흥할 수 있는 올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연결이, 하나님의 모든 언약이 오늘 본문에서 말한 것처럼 오늘 누가복음 1장 30절에서 33절에 이 연결되는 말씀에서 연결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모든 언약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하십니다. 내가 꼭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저도 마음이 굉장히 어려웠던 부분인데 뭐냐면, 행복한 교회 오기 이전에 예언기도 한 번이라도 안 받아보신 분들 아마 없으실 거예요. 아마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근데 행복한 교회에 오시면서 들으셨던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너 이전에 갖고 있던 신앙의 습관들 다 버려 라는 뉘앙스의 말들을 또 대부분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말씀을 들을 때 아니면 좀 생각을 할 때, 아, 내가 과거에 너무 많이 속은 건 아닌가? 내가 너무 B파트, C파트로만 산 거 아닌가? 그러면 과거에 내 모든 것들은 다 그냥 과거니까 다 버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질문 드려볼게요. 분명 몇십 년 전에, 불과 몇 년 전에 들었던 예언기도 같은 것들 중에서 이루어진 것도 있으시지 않나요? 행복한 교회 오기 전에 들었던 기도들 가운데서도 분명히 이루어진 게 어느 부분 있으실 거예요. 그럼 그건 어떻게 설명하실 거죠? 생명이 아니었을 텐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기 전에 가지고 있던 신앙의 것들을 다 버리라라고 이야기하거나 내지는 버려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실 때 내가 가지고 있던 신앙의 습관을 버려야 되는 거지 내가 과거에 체험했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버리라는 게 아닙니다. 종종 이런 분들이 교회 내에도 있으시더라고요. 아, 그러면 내가 과거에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거 체험했던 게 다 그림자였구나. 다 속은 거였구나. 그럼 진짜 이제부터 생명만 내가 체험하고 느껴야겠다라면서 과거에 내가 느끼고 체험했던 모든 것들을 부정해 버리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내가 그림자를 갖고 있던 거지 하나님은 그림자가 아니셨어요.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내가 갖고 있던 습관 내지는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 이런 것들이 무서운 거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영원하시고 생명이시고 늘 사랑을 주시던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럼 한 가지 이제 우리가 바꿔서 문제 생각할 수 있어요. 과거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내지는 체험했던 그리고 받았던 기도들 같은 게 있을 때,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떤 지혜가 있냐면 이거를 A파트 내지는 생명의 말씀으로 바꿀 수 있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과거에 느꼈던, 체험했던 하나님의 어떠한 은혜적인 부분, 하나님의 어떤 은사적인 부분들까지도 이제는 생명으로 바꾸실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거지 너 그거 다 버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랑을 다 버릴 수는 없잖아요. 이제 그거를 생명으로 바꾸실 수 있는 지혜가 실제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이 영원하시거든요. 하나님의 언약이 그렇게 이루어지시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뭔가가 되어지고 있다거나 그리고 뭔가 과정 안에 있다거나 그러한 와중에 있을 때 아, 내가 참 인격이 많이 되고 내가 생명이 되었다라고 만족하시고 자화자찬하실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한 번 더 하나님의 이름을 인정해드리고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나님의 승전가를 올려드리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새해 시작할 때 내지는 연말에 항상 좀 새해 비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또 올해는 유독 그런 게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로 행복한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축복해드리는 것은, 복은 하나님께서 주실 거지만 축복해드리는 것은 올 한 해는 이제 준비 기간은 끝, 정말 취하시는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이게 제가 복, 복, 복만 이야기한다고 해서 너무 기복주의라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민수기의 말씀, 그리고 창세기 12장의 말씀, 이런 모든 말씀들을 종합해 볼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기로 이미 작정을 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복을 받는 게 전혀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근데 한국교회가 기복주의란 말을 듣는 이유가 나만 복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기복주의라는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복 받기로 작정했을 때, 나와 나의 모든 가족이 복 받기로 작정했을 때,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복을 취하리라고 함께 마음을 모으고 기도할 때 우리가 복 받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 됩니다. 더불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무엇보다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을 인정해드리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그러한 오늘의 삶, 올 한 해의 삶이 되셨을 때 오늘 2017년의 한 해가 오늘 사무엘하 22장의 말씀처럼 다윗이 승전가를 올린 것처럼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승전가를 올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 승전가를 올리시는 한 해가 되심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올 한 해는 영뿐만 아니라 모든 육의 건강 그리고 영적인 모든 갈급함까지도 하나님께서 모두 풍성하게 그리고 충만하게 채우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